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모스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모스코인 오늘 이 빗썸에서 상장한다라는 이슈 때문에 전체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하지만은 이 상승폭을 현재 전부 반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알아야 되는 핵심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내용 들어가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변동성 굉장히 크다 보니까 매매하는데 조금 힘드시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시라고 단타를 진행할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11월 26일 일요일 이때 오후 4시 17분 온톨로지 가스 485원에 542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차트 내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은 완벽하게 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땠을 때 들어갔다? 수급 한번 나온 거 확인하고 조정이 나온 다음에 아래에서 다시 한번 자리 잡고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딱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고 그걸 제대로 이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단순 수급만 보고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말씀드렸던 건 아니고요. 이 종목이랑 세트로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 뭐냐면 스팀달러입니다. 근데 스팀달러 같은 경우에는 온톨로지 가스랑 이 급등했을 때 처음 시작은 같이 갔는데 이후에 힘이 훨씬 강해가지고 고점에서 자리 잡기는 물론이거니와 우선적으로 치고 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온톨로지도 수급 들어왔잖아요. 야, 이거는 같이 따라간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장중한때 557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를 목표로 잡았죠? 정확하게 542원 전고점 언저리까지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달성 무조건 됐겠구나. 걸어만 놨더라도 12% 이상의 수익은 만들어갈 수 있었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주말에 저랑 하루 정도 이 종목 바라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웃는 얼굴로 일주일을 시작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온톨로지 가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저번 주에도 있었습니다. 제일 핫했던 종목이죠. 11월 27일 블러 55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블러 최근에 얼마까지 올라갔었죠? 가격적으로 900원을 이렇게 넘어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15%, 15%가 뭐야? 얘는 진짜 끌고 갔었다면은 이 가격에서 3에서 40%는 더 먹을 수도 있었겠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건 550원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15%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15%도 결코 작은 수준의 수익률은 아니잖아요. 온톨로지 가스 저와 함께 보셨다면 주말 동안에만 야, 27%의 누적 수익률이 만들어졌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혼자 단타했는데 이 정도 수익률을 못 내셨다 라고 한다면 참고하셨을 때 여러분들 매매 퀄리티가 높아지는 이런 효과를 기대하기가 너무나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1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나랑 잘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그때 저랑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되었을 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결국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오늘 빗썸에서 모스코인이 상장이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알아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보통 이런 한국 거래소는 물론이거니와 해외 거래소가 신규 상장을 한다? 관련 가지고 있는 사업이나 테마가 돈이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상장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거래량을 많이 실어줘가지고 쭉쭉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상장을 지원을 하는 모습이 상당히 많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검증이 까다로운 업비트나 빗썸 같은 경우에는 관련 내용 더더욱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런 걸 알았다면 그럼 도대체 뭐 때문에 모스코인이 지금 타이밍에 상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까라는 걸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그랬을 때 이 종목의 핵심 사업을 보면은 딱 답이 나옵니다. 이 종목 VR, AR, NFT 기술을 활용해서 메타버스 하는 그러한 생태계입니다. 근데 이게 왜 지금 타이밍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 일단 NFT만 하더라도요, 블러나 아니면 스테픈이나 이런 종목들 보셨을 때 최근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올라갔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상당히 이 부분은 좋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요즘에 메타버스 다시 한번 떠오르면서 이런 내용과 시너지를 내서 엑시 인피니티 메타버스 점유율 3등 지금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늘 하락장에도 계속해서 치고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자극받은 샌드박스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다? 약간의 조정이 나왔지만 최근에 다시 한번 올라서는 모습, 그리고 위에서 횡벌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오늘 또 이렇게 윗꼬리 달리면서 수급 들어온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메타버스 테마의 1, 2, 3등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모스코인 같은 경우에도 사업적으로 괜찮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아, 이거 돈 된다. 빗썸이 선택하고 상장을 지원을 했던 겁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냥 간단하죠. 지금 봤던 이러한 코인들 괜찮은 모습 보여주게 된다. 약간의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갈 것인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위에 있는 저항을 잘 녹여냈거든요. 그러면 저항 녹여내면 다음번 상승이 나왔을 때보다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위에 있는 고점 다음번 돌파했을 때 훨씬 더 잘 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럼 여기 돌파하고 위를 향해서 이렇게 치켜 올라가는 이러한 상황까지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빗썸 상장까지 있기 때문에 수급을 끌어모으는 힘은 훨씬 더 강할 것이라 기대치가 이전보다 더 높아졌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순서를 꼭 기억을 하시면서 모스코인 지금 이렇게 윗꼬리 달렸다라고 해서 걱정하지 말고, 약간의 조금의 하락이 더 나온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말고 시간만 조금 더 투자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아, 이런 내용 혼자서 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내용이 좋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이걸 포기하면 좀 되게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모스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전략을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작성을 해놓은 내용이 뭐가 있냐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어떤 것들 봐야 되는지, 그리고 관련 데이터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정리해놓은 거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것만 보면 안 되죠. 차트 봐야죠. 지지라인 어디 있고 저항라인 어디 있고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경우의 수 싹 써놨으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지금 어떻게 하시면 된다? 모스코인 문자 남겨주시고 전략을 답장 문자로 받아보셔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 웃는 얼굴로 잘 마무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걸까요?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채널 키우기 위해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이 내용 괜찮았다, 정말 도움이 되었다, 네가 노력한 거 나한테 절실히 느껴진다. 그러면 구독까지 꾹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시장 변동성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올라가지만 떨어지는 종목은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매매하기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단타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떤 종목이 나갔는지가 참 중요할 텐데 정확하게 11월 26일 일요일 남들 다 쉬는 주말에도 확실하게 이건 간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후 4시 17분에 온톨로지 가스 485원에 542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 차트를 보면 어떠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말씀드릴 수가 있었냐면요. 완벽하게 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다? 그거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수급 한번 들어오고 조정이 나오고 나서 양봉 나오기 시작했던 이때 있죠. 딱 4시 넘어서 이 아래 485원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떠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냐면 수급 들어왔을 때 위에 저항 돌파했을 때 말씀드렸더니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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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이 보여지더니 장중 한때 557원, 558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걸어놓은 가격은 542원이었기 때문에 12% 수익 달성 어렵지 않게 완료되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냥 단순하게 이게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근거 있는 이 수급과 상황을 보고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이 가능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 온톨로지 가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자, 저번 주 가장 핫했던 종목이 뭐죠? 블러. 저희도 잡았습니다. 언제? 11월 22일 수요일 오전 7시 58분에 블러 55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블러 얼마까지 올라갔죠? 지금은 좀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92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550원에서 추가적으로 올라와서 920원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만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3에서 40%의 추가 수익이 생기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까지 말씀드렸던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블러 역시도 그냥 550원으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번 주 목요일부터 저와 함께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코인 두 번에 누적 27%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혼자 했는데 나 27% 수익 못 만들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걸 참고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는 확연하게 높아지게 될 것이고 매매 만족도 역시 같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자, 그런데 이 방법 어렵지 않아요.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번 싹 보세요. 그런 다음에 내 취향에 맞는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때부터 이 내용 보시면서 저와 함께 같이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 그 대신에 도움이 되면 제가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결국 이 모든 것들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